먼저 대패 삼겹살 삼백오십 그램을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. 감자 두 개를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애호박 반 개를 도톰하게 썰어줍니다. 양파 반 개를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대파 한 대를 어슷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 두 개를 어슷 썰어주세요. 홍고추 한 개를 어슷 썰어줍니다. 고춧가루 일 점 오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액젓 한 큰술, 맛술 한 큰술, 다진 마늘 일 점 오 큰술, 다진 생강 일 작은술, 고추장 이 점 오 큰술, 후추 약간을 넣고 섞어줍니다. 예열된 냄비에 식용유 한 큰술을 두르고 대패 삼겹살 삼백오십 그램을 넣고 중강불에서 볶아주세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감자를 넣고 중불에서 함께 볶아줍니다. 양념장을 넣고 중불에서 조금 더 볶아주세요. 다시마 육수 팔백 밀리리터를 붓고 뚜껑을 닫은 후 중불에서 십 분간 끓여줍니다. 십 분 후 양파와 애호박, 청양고추를 넣고 중불에서 이, 삼 분 더 끓여주세요. 삼 분 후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줍니다. 매콤하고 얼큰한 밥도둑 애호박 고추장찌개 완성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